이렇게 버려놓고 가면 나중에 또 올 거 아니야. 옳지 옳지. 가지고 올릴라다 말고 슬슬 가지고 왔다 갔다 한다. 으차. <laughs> 뭔가 그렇다 이거. 이리 오시게. 어이. <laughs> 자, 야, 참붕어를 먹고 첫 인사를 네가 하는구나. 올라옵니다. 올라옵니다. 올라왔습니다. 야, 참 오랜만에 찌가 올라와서 나오는데 세치 네치짜리가 찌를 올리고 나옵니다. 참 대단합니다. <laughs> 와, 긴장 속에서 이제나 저제나 하고 꼴딱 밤을 새우고 아침에 받는 입질이 붕어가 아니고 잉어 새끼입니다. 자, 이리와라 이리와라 이리 와서 한번 재봐라. 자, 누가 나이가 더 많으냐, 붕어가 많으냐, 잉어가 많으냐. 그래, 동갑내기나 되겠다. <laughs> 밑에 붕어가 와 있는데, 자, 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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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고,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. 자, 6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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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번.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이리 오시게. 자, 으짜, 마름을 걸었구나. 오이, 이리 와 이리 와. 이제 이 녀석이 마지막 입질입니다.